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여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 없는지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일어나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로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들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구원받을 만한 믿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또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선교 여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유대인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큰 부흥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또 유대인들 시기하는 유대인들에 의하여서 선동질에 의하여서 또 옆에 있는 도시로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두 사도가 하는 일은 또 정해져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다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와 같이 또 회당에 들어가서 또 무엇을 합니까? 귀가 있는 사람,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을 위하여 또 복음을 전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처음에는 공평한 기회로 이렇게 말씀이 선포가 됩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기존의 이 방식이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을 고수함으로써 자신들을 하나님의 선택받은 특별한 백성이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에 이 바울의 설교에 대하여 더 뚜렷한 두 가지 반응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건 바로 바울을 따르는 사람도 있고 바울을 박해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라고 합니다. 유대교에 입교한 그 이고니온 지역에 있던 개종한 유대인들이겠죠. 이방인들 중에서도 개종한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이 또 바울을 따라서 믿음을 갖게 되고 그리스도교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2절에 보니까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참 이 똑같은 이 비슷한 도시에서 비슷한 일을 하게 되죠. 반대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생겨납니다. 근데 이 반대하는 사람들에 의한 그들의 어떤 행동의 정의를 성경에서는 이번에 기록을 해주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고 있기에 이것을, 이 틀을 파괴하고자 하는 바울과 바나바의 이 설교와 이들의 가르침을 결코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들이 따르고 싶은 건 무엇입니까? 내가 하던 방식을 따르고 싶은 거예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내 철학을 따르고 싶은 거예요. 거기는 하나님도 들어올 수가 없는, 하나님도 깰 수가 없는 그 철학 말입니다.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 백성이라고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이 하나님을 위한 것은 아니고 결국 나를 위한 인생이 된다. 많은 신앙인들이 여기에 걸려들어서 자신들이 옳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며 진리를 선포하는 자를 박해하고 멀리하는 일, 어디서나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청년부라고 없을까요? 그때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 불편한 사람들은 적극적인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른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을 합니다. 자기들만 구원 못 받는 것에 멈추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존심이 상하고 또 마음에 스크래치가 나고 상처가 났기 때문에 그 분노를 다른 사람들을 선동해서 더 구원받을 수 있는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또 똑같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와 같이 이곳 이고니온에서도 선동하여 형제들을 악감을 품게 만듭니다. 이 악감을 품게 만드는 장면을 또 유심히 보십시오. 이 악감을 품게 만들었던 사람들은 처음에는 악감정이 없었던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 유대인들이 악감을 품게 하니까 악감을 품게 됩니까?
멍 때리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중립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사람에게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왜 그렇게 수많은 선동 영상들이 존재하겠습니까? 수요가 있으니까 그것이 영향을 주고 성공적이기 때문에 수많은 정치인들이 그것을 이용하여서 선동하는 것이죠. 우리는 선동당합니다. 멍하고 있으면 선동당해요. 그냥 살면 당연히 선동당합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이데올로기와 철학과 사상이 존재합니까? 얼마나 많은 자기 생각이 존재합니까? 한 사람도 자기 생각으로 안 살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전부 다 옆에 있는 사람에게 정답을 제공합니다. 네, 신방을 하다 보면 저를 가르치려 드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제가 그들을 가르치고 좀 그들에게 지도해 주러 왔는데 자신의 생각이 강한 청년은 가르쳐요. 심지어 신앙적인 것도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게 자기는 그러고 있는지 몰라요. 그냥 본능입니다. 본능이에요. 그럼 저는 이제 그 말을 들으면서 최대한 방향을 옳게 바꿔주려고 노력하지만 자기 생각이 강한 사람일수록 그게 안 돼요. 정말 이 복음이 들어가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자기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따라서 갈라지기도 하지만 본성적으로 자신의 마음에 어떤 자기 철학과 생각이 강한, 고집이 강한 사람들은 정말 안 들어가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사람은 선동을 잘 당하기 때문에 이것을 누가 가장 잘 이용하겠습니까? 바로 사탄이 잘 이용합니다. 처음 최초의 인간의 범죄를 저질렀던 하와, 그 하와에게도 뱀이 찾아가서 했던 방식이 똑같은 방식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악감을 품게 만드는 선동질을 뱀이 하지 않습니까? 이 사탄의 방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유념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자기 생각을 피력하지 마십시오. 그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시고 또 내가 이렇게 쉽게 선동당할 수 있는 사람이라 이런 것을 우리가 믿으신 다음에 말씀을 주목하여서 말씀대로 그냥 순결하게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선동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와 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성경 말씀이죠. 이 말씀 우리는 진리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우리는 지키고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십시오. 두 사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바로 피했는데 이곳 이고니온에서는 오랫동안 그 자리를 지켜주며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니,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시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은혜의 말씀을 두 사도에게 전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박해와 반대 속에서도 힘있게 담대히 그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자리가 영적 전쟁의 자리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더 싸우라고 하는 자리라는 것을 분별하게 되면 이렇게 힘있고 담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간 살아가야 할 이 사회는 전부 다 영적 전쟁 자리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선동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 세상의 방식대로 기존의 내 방식대로 고수하며 살아가면 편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불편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불편하지. 하나님 말씀 보는 것이 지루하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뭐가 불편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선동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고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그 자리를 지켜간다면 우리는 구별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십시오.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 동그라미 쳐주시고 1번, 그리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 2번, 그리고 중립을 지키는 자 3번은 없죠. 결국 신앙은 선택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박해하는 자들의 이데올로기를 따라가겠다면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를 따라가겠다면 선택하십시오. 결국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성경은 많은 부분에서 백성들의 선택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세상을 선택할 것인가? 양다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양다리를 거치고 있는 이 성도들의 인생이기에 하나님 오늘도 이들에게 성경 말씀을 통하여 단호하게 하나를 선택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마지막 천국과 지옥이라는 결정적인 심판대 앞에 있을 때 지옥을 선택할 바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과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저울질하며 양다리 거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위험이 다분합니다. 이런 세상을 우리가 인지하며 오늘도 우리는 복음을 선택하는 자들로서 이 말씀을 듣고 있으니 여러분, 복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셔서 정신을 반짝 차리시고 눈에 보이는 현실에 휘둘리지 마시고 주목하지 마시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내 죄를 돌아봐야 하며 죄를 끊어내야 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너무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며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을 위하여 내 인생을 어떻게 하면 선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 우리가 주목하면서 걸어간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따르는, 주의 복음을 따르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보십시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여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기득권들 그리고 당시의 권력층들을 이용하여서 핍박을 할 때 바울과 바나바가 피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서도 처음에는 그 단순히 선동을 하고 반대하는 자, 비방하는 자들이 있을 때에는 꾹 참고 있다가 목숨이 위태로워질 때 그때 이동을 하는 거예요.
육신의 어떤 직접적인 죽음의 핍박이 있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그곳에서 그들이 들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더 이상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핍박하는 자들의 그 강도가 너무 심해졌을 때 그때 피하여 다른 곳으로 가서 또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이죠. 8절에 보니까 루스드라에 가는데 또 그때 마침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또 가난한 사람, 힘든 사람들이 있으면 일반적으로 그냥 고쳐주었는데, 그런데 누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가서 그렇게 그 병을 고쳐준 것은 예수님도 아니셨다라고 했죠. 8절에 보니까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래요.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라고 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가서 그들을 고쳐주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한 명에게 고쳐주었더니 그가 소문이 나서 수많은 무리가 병자들이 찾아왔을 때에는 그들을 위하여 병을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의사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육신의 의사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영적 의사로 오신 거예요. 그러나 자기에게 찾아온 많은 간절한 병자들이 있을 때 그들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 그들을 위하여 사랑의 마음으로 치료하시기는 하셨지만 그들 마음속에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항상 치료를 베푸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고 도망가려고 했던 혈루병 걸린 여인, 예수님 앞에 나와서 소리 지르지도 못하고 그저 기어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고 도망가려고 했던 그 여인에게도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죄사함도 허락하신 것이죠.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 된다라고 하는 그것이 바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입니다. 내 안에 마음을 열고 주님 들어와 주십시오. 들어오셔서 내 마음속에 있던 이 나병 같은, 이 혈루병 같은 이 내 영혼의 죄악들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 주십시오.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을 일컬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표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구원받지 못할 믿음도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분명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복음을 거절하고 있는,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내기 위해서 거짓으로 선동하며 백성들에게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 악한 유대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있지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없는 자들이 있어요.
더 많은 말을 여기에서 하고 싶지만 말을 줄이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이런 구원받지 못할 믿음을 마주하게 됩니다. 너무 안타까운 사람들이에요. 10절에 보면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자, 바울이 그를 일으켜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회복을 허락합니다. 태어나면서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입니다. 이곳 루스드라에서 유명한 병자이죠. 장애인이죠. 그런데 이 사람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당시에 그곳에서는 제우스와 헤르메스를 섬기고 있던 지역이었나 봅니다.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강림했다면서 바나바와 바울을 이렇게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칭송하고 그들을 위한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바울에게 헤르메스라고 한 것은 헤르메스가 웅변의 신입니다. 말을 하는 신인데 항상 설교하는 사람이 바울이었기 때문에 바울에게 헤르메스라고 하고 제우스에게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들을 막 칭송하고 그들을 위하여 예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식을 나중에 14절에 보니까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로 뛰어들어가서 소리를 지르며 절대 하지 말라고 하죠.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우리도 당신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18절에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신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주신 이 자연 만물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은 그냥 일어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성정을 가진 인간으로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사람이지만 그 하나님을 볼 수 있기에 여러분들을 위하여 이 복음을 전하러 온 것이지 우리가 결코 신이 아닙니다 라고 하며 자기의 옷을 찢어가며 그렇게 설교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18절 이런 표현이 참 중요한 표현이죠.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하지 못하게 하니라. 자기를 칭찬하고 높여주는 사람들을 우리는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에 자신들의 이름이 사용된다면 이들은 옷을 찢으며 통곡하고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 천국에서 많은 사도들이 옷을 찢어가며 통곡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카톨릭이 다 이들을 성인으로 만들고 신격화 시켜가지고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 무엇이고 나는 누구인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거나 내 인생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자리에 있다면 늘 이런 마음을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자신을 황제로 삼으려고 하는 백성들을 늘 피해서 산으로 도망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늘 경계하고 그런 인간들의 습성을 잘 헤아리시기 때문에 자신을 칭송하고 높이려는 자들에게 늘 피하여서 인간의 몸을 입고 있을 때에는 그렇게 높은 산 또 한적한 곳으로 가서 항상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남들의 대중 앞에 서야 하는 그런 사람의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면 더 이런 마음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저에게도 물론 해당되는 말입니다. 무엇을 위해 사는가, 무엇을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가 바로 구원을 가질 만한 믿음을 가진 자의 삶입니다. 그 중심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 박해가 아니라 칭송이 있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 그 사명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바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인생입니다. 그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초대하시고 오늘도 마음의 중심을 잘 지켜서 누가 칭찬을 하든 박해를 하든 그 중심을 잘 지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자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어도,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도 지난 내 인생의 습관과 생각으로 하나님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스스로 판단함으로 오히려 진리가 들어왔을 때 그 진리조차 내 스스로 판단함으로 받지 않고 교만하게 하는 자들, 그런 자들에 의하여 바울과 바나바가 또 쫓김을 당하고 그로 인하여 또 다른 사람까지 선동질을 당해서 함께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안타까운 역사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역에 갔더니 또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섬기며 칭송하는 자들을 찾아가는 그 순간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단지 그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 마음을 지키고 이전 것에 내 생각이나 내 판단으로 진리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이 나를 읽어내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겸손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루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 마음을 완고하게 갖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자리를 잘 지켜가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